안녕하세요. 25일 금요일 워터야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침에 딱 일어나서 차 타고 가면서 출근하면서 영상을 바로 찍어야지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것도 제 삶의 일부니까 열심히 해야겠죠? 그래서 오늘도 즐겁게 했는데, 어저께 오늘 아침에 딱 나오는데 기운이 안 좋았어요. 왜 안 좋았냐? 아니, 그 주정차, 그 차선 위반 딱지가 날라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하고 봤더니 제가 그 1차선 도로로 달렸다고 그 카메라에 찍혔다고 3만원짜리 딱지가 날라왔습니다. 이런 대박. 야, 내가 또 화물차 몰다가 지정차로 위반으로 딱지 끊어보는 건 처음입니다. 돈 무지하게 아깝네요. 30개 날라갔습니다. 마음 아파. 마음 막 찢어져요 지금. 30개 날라가가지고. 그리고 오늘은 저희 같은 경우는 아침에 개수가 이렇게 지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 280개입니다. 280개. 근데 저는 그냥 한 270개, 80개 뭐 그 정도만 계속 쭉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냥 휴무 없이 가게. 어제는 일찍 들어가서 집에서 홈트 좀 했거든요. 이제 여유 좀 되고 좀 적응이 되면은 헬스장을 다시 나갈 생각이지만 아직까지는 헬스장을 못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서 홈트를 해야 되는데, 어저께 홈트를 해서 그런가 또 이게 오랜만에 했더니 몸이 지금 또 알이 좀 근육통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이 만성으로 장이 안 좋아요. 그래서 조금만 뭐 잘못 먹으면 안 좋고, 하여튼 손 많이 가는 인간입니다. 털 깎으려고 하는데 요새 여기 보면 여기 면도 여기 조금씩 나죠. 이거 지금 제가 그때 말씀드리고 면도 한 번도 안 한 거예요. <laughs> 한 5일 된 건가 이게? 그러니까 저는 이거 면도 한 달에 진짜 한 2주에 한 번, 3주에 한 번 하거든요. 이거 못해요.
빨개지고 막 쇠도 올라가서 너무 아프거든요. 쇠도 올라서 못하지, 알레르기 있지. 아우. 그래도 제가 다른 거 진짜 좋은 거 뭐냐면, 제가 우리 와이프한테 사랑받는 이유와, 저는 근데 반찬 타박 같은 거 음식 타박을 안 합니다. 그냥 해주면 해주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먹는 스타일이라 다행히 그런 거에 대한 게 없으니까 우리 와이프도 그런 스트레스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저는 또 입맛이 완전 아동이에요. 그냥 주식이 뭐 라면, 햄버거 막 이런 거였고, 과자. 지금은 원래 라면, 햄버거는 거의 이제 끊은 상태인데 제가 유일하게 못 끊는 거 하나가 과자입니다. 과자. 과자를 제가 정말 너무너무 사랑해서 사실 보면 여기 이렇게 도시락 가방 갖고 다니는데 여기에 한 절반은 과자예요. 그래서 뭐 식단을 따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배고플 때마다 한 개씩 한 개씩 먹어요. OS 하나 먹고, 또 하다가 몽쉘통통 하나 먹고, 또 한 시간 있다가 마가리트 하나 먹고. 근데 정말 우리 와이프가 되게 웃는 게 뭐냐면, 정말 사람들이 잘 안 먹는, 싫어하는 과자만 먹는데요. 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맛동산 뭐 그런 거 되게 좋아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맛동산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나 깜짝 놀랐어요, 진짜. 이렇게 맛있는 과자를 안 좋아하다니. 그래서 아무튼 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원인은 이런 과자 때문이 아닐까, 너무 과하게 먹어서. 알면서도 근데 못 끊어요. 그리고 사실 뭐 그렇게 그런 거에 대한 것까지 뭐 절제하고 끊어버리면 뭐 인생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진짜 이제 더 이상 의미가 없잖아요. 뭐하러 살아 진짜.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거 딱 하나는 하고 사는 게 군것질입니다. 아, 너무 행복해요. 항상 과자 먹을 때마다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즐겁고, 아, 제가 쿠쿠다스도 엄청 좋아하고, 프렌치파이, 이거는 뭐 보통 이렇게 시리즈별로 다 이렇게 갖고 다녀요.
7시입니다.
그래갖고 이제 한 시간에 한 개 정도? 아, 그리고 보충제랑 몬스터도 하나씩은 갖고 다닙니다. 그래서 하나씩 먹고, 그리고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거의 뭐 이제 그런 식이죠 뭐. 거의 그런 식인데, 그래서 오늘은 이건 또 하다 보니까 또 사담이 엄청 길어졌네요. 근데 진짜 이 운전하면서 영상 찍으면서 이렇게 가면 시간 간 줄도 모르고 너무 오버해서 찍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찍은 적도 있어요. 말하다 보니 나 혼자 신나가지고 막 10분이 넘어가는 거예요. 너무 길잖아. 그래서 이제 안 하고, 그리고 제가 또 하나 고백하자면, 제가 운동 틱이 있어요. 그래서 운동할 때 운동을 안 하고 막 그러면은 몸이 막 틱이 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운전하다가도 막 이렇게 막 되는 게, 이거 저도 모르게 하는 거예요. 제가 막 의식적으로 막 하는 게 아니고. 이러고 보면 진짜 누가 보면 되게 환자인 줄 알겠다. 그리고 어저께 또 안 좋은 일이 뭐가 있어? 맞아. 나 어저께 진짜 슬픈 일 하나 있었어요. 제가 이런 공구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강하고 굉장히 좀 심해요. 그래서 항상 버리지 않고 잘 모으고 갖고 있고 잘 쓰고, 그리고 절대 이제 수공구 사용 안 하고, 그러니까 전동 공구 사용하고. 그러니까 저는 에어컨 일을 했으니까 항상 이제 자동에 이렇게 민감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이제 많이 좋아하고 했는데 이제 다 정리하고 지금은 안 하고 있지만, 근데 어저께 제가 진짜 오랜만에 또 남의 집 담벼락을 들이받아가지고, 정말 아쉽습니다. 그래서 생각이 안 나는데 지금 또 났네. 그 차 밑에 안개등 눈알 하나를 지금 우리 붕붕이가 애꾸눈이 됐거든요. 이렇게 마음 아파요. 이 녀석 오래오래 진짜 나랑 같이 잘해줘야 되는데, 좀 더 신중하고 차분하게 운전했어야 되는데 너무 미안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붕붕이에게 다시 좀 사과 한번 하고요. 제가 원래는 구역 얘기를 하려고 그랬어요. 구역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길어서 구역 얘기는 다음에 할게요. 다음에 하고, 오늘은 제 메인 구역인 번동 장위를 가고, 회사에서 이제 지금 용차를 보내서 이렇게 쓰던 거를 이제 자꾸 이제 회사에서 재정이 어렵다 그래서 용차를 쓰지 말라고 해서 이제 지역을 하나씩 찢어 갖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가 더 늘어났어요. 그래서 저는 오는 길인 공릉동을 이제 원해서 공릉동 쪽으로 한 구역을 들려가지고 이제 그거 치고 번동 장위동을 갑니다.
근데 사실 그렇게 해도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뭐 개수 맞추면 되는 거고. 아무튼 저는 그래서 오늘도 즐겁게 뭐 일하면서 뭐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여러분들도 뭐 재밌게 운전, 조심히 운전 잘 하시고, 좋아요, 구독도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근데 생수 배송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시나 봐요. 요새 경기가 어렵고 뭐 저같이 다른 자영업 하다가 이제 이렇게 그만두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니까 뭐 그런 것 같은데, 준비 과정은 다 똑같습니다. 특별한 거 없고 돈 들어가는 거 없고 속에서 통할 필요 없습니다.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만약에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알려드릴 테니까 보시고 꼭 들어오세요. 그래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잘 알려드릴게요. 절대 속에서 가서 뭐 돈 뭐 몇백만 원 줬네 뭐하니 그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 정말 그거 진짜 호구짓 하는 거예요. 저도 하마터면 당할 뻔 했는데 그런 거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워터야!